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오십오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많은 사람이 각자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 많이 다릅니다. 물론 성향이 비슷한 사람들의 생각은 같을 수 있겠지만 완전히 똑같을 수는 없습니다. 자기만의 생각이 있기 때문이죠. 똑같은 것을 같이 보고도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이 사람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교회의 목사님이 아동부 설교 시간에 회개를 하려면 먼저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고 물어봤습니다. 많은 아이들이 죄를 뉘우치고 회개 기도해요 라고 답을 했습니다. 그런데 한 어린이가 조용히 손을 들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먼저 죄를 지어야 합니다. 회개는 죄를 지어야 할 수 있다는 것이지요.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까요? 저도 사람은 생각이 다르다는 것을 알았던 경험이 있습니다. 예전에 아내와 함께 구해줘 홈즈라는 티비 프로그램을 본 적이 있습니다. 이사할 집을 소개시켜주는 프로그램이지요. 그런데 어떤 집을 보여주는데 그 집에는 꽤 넓은 테라스가 있었습니다. 똑같은 곳을 본 우리 부부는 동시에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아내는요, 와, 저기에다가 빨래 널어 놓으면 잘 마르겠다. 그리고 저는요, 와, 저기에서 고기 구워 먹으면 맛있겠다라고 했습니다. 같이 사는 부부가 똑같은 것을 보고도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다른 생각을 갖고 있을까요? 그런데 사실 많은 사람들이 서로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자기만의 개성이 있기 때문이죠. 다른 사람의 생각이 잘못됐다고 그 누구도 지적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와 하나님과의 생각은 달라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자들입니다. 생긴 모습은 다를 수 있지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이 땅에 보내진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생각은 하나님의 생각과는 달라서는 안 되는 것이지요. 그런데 성경을 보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생각과 달라서 큰 어려움을 겪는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첫째로 사울 왕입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을 통해 아말렉을 치게 하실 때 모든 것을 멸하여 사람과 짐승을 하나도 남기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좋은 것을 남겨두고 나쁘고 가치가 없는 것들만 멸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모든 것을 멸하라는 것이었지만 사울의 생각은 좋은 것을 남기는 것이었습니다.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말이죠. 그러면서 하나님을 위해 좋은 것을 남겨둔 것이라고 변명을 합니다. 하지만 이미 하나님의 생각과 달랐던 사울 왕은 왕의 자리에서 내려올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다윗입니다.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에게 한눈에 반해서 밧세바와 동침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밧세바는 다윗의 아이를 갖게 되죠. 이 사실을 알게 된 다윗은 어떻게든 감추려 합니다. 결국엔 밧세바의 남편인 우리아를 전쟁 최전방에 보내 혼자 싸우다 죽게 만들어서 밧세바를 아내로 삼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모두를 속였다고 생각했던 다윗은 하나님의 생각을 업신여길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무엘하 십이 장 구 절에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느냐라고 말씀하시며 사무엘하 십이 장 십 절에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시며 다윗을 꾸짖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생각보다 자신의 생각을 앞세워 하나님을 업신여김으로 말미암아 징계를 당했는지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역사상 가장 위대했던 다윗도 하나님의 생각을 앞서려다가 무너지는 것을 보게 되듯이 우리 또한 하나님의 생각보다 내 생각을 더 앞세우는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삶을 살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이 있고 하나님의 생각이 있다고 하지만 우리의 생각은 틀릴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생각은 절대 틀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 생각을 주님보다 앞세워서는 안 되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항상 우리의 생각과 행동에 대하여 성경의 진리와 비교하고 검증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자가 되어야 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것은 세상의 말도 아니요 사람의 말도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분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진실하고 분명한 하나님의 뜻이 담겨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주님의 생각과 동일한 생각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말씀보다 하나님의 생각보다 앞설 수 없습니다.
우리보다 앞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뿐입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감으로 오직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